다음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시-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판별식을 먼저 구해야 되는데, 판별식은 b제곱 빼기 사 에이씨잖아. 그러면은 삼이 b에 해당하는 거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러면은 구 더하기 사 케이가 되는데 이게 영보다 커야 돼. 그러면 이항해가지고 계산하면 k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다가 나와. 이게. 근데 만약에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니고 중근을 가지려면 어, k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 결국 구 더하기 사 케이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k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말해야 돼. 만약에 중근을 갖는다고 하면 중근도 실근이야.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문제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도록 k값의 범위를 구해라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럼 아까 판별식이 나오는 게 구 더하기 사 케이였잖아. 구 더하기 사 케이가 영보다 작다. 그래가지고 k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이게 나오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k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다가 되고, 중근을 가지려면은 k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와 같다가 돼야 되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가 된다고. 근데 만약에 문제가 그냥 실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영보다 커도 실근이고 중근도 실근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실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도 되고 같다도 돼요. 이 경우를 구해야 돼. 그래서 만약에 요 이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려면 k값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는만 더 붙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번 문제를 가지고 한번 또 한번 해볼게. 이 번 문제 가지고. 자, 판별식. 근데 짝수 판별식 기억나냐? 짝수 판별식. 판별식. 그냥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데 얘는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b 다시가 뭐야? x 계수의 절반. 그래서 여기에, 여기서는 a가 뭐죠? 일. b 다시가 마이너스 이. c에 해당하는 게 k라고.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를 짝수 판별식으로 써서 계산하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K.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K가 사보다 작다. 이게 답이에요, 여기서는. 근데 문제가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K가 사다. 그래야 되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K가 사보다 크다. 이게 답을 말하면 되는 거야. 다음엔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K값의 범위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A에 해당하는 게 일, B 다시에 해당하는 게 팔, 십육의 절반. 그리고 C에 해당하는 게 K 더하기 일이에요. 여기 다 상수야, X가 없는 게. 그러면은 짝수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괄호했죠. 얘가 영보다 커야 되죠. 그러면은 육십사 빼기 K 빼기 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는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육십삼보다 크다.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면은 K는 육십삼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게 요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한 K값의 범위야. 그러면 이 문제도 중근을 갖기 위한 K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은 얘가 크다가 아니고 는이 되기 때문에 는이 돼가지고 K가 육십삼과 같다가 되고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은 얘가 영보다 작다가 되어가지고 얘랑 부호가 반대가 돼가지고 K가 육십삼보다 크다, 그래야 답이 되는 거예요. 여기 그 뒤에 문제가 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엔 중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는 문제야. 육 번을 먼저 할 건데, 자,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판별식이. 그러면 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알 수가 없어. 여기에 x의 계수가 k가 있어. 그러면 이 전체가 다 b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요거를 어, 이게 왜 나왔냐면은 여기 k 더하기 일이 공통인 인수라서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k 더하기 일로 묶어버리면은 여긴 k 더하기 일이 더 있죠. 여기는 빼기 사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k 더하기 일 곱하기 k 빼기 삼이 되겠지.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판별식이. 그럼 여기 영이 되는 게 두 개가 있잖아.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k가 삼일 때. 그러면 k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얼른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봐. 그러면은 영이 돼서 없어지고 없어져. 그냥 x제곱만 남아. 그래서 x제곱은 영이 돼서 x는 영이 나오고, k가 삼이라면 또 삼을 대입해봐. 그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돼요. 그러면은 x 더하기 이의 제곱은 영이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그러면은 x가, 아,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x는 영이 근이 되고, k가 삼일 때는 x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따로따로 k 값의 범위에 따라서, k 값에 따라서 근이 중, 음, 정해진다 이거예요. 자, 칠 번 같은 경우도 지금 문제가 무슨 문제냐면 이거야. 다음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도록 하는 실수 k 값을 정하고 k 값을 구하고 그때 또 근도 구하라는 문제였어요. 어. 자, 그러면 지금 x제곱 빼기 케이엑스 더하기 이케이는 영이잖아요. 그럼 판별식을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k가 b에 해당하는 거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럼 요거는 k제곱 빼기 팔 케이가 영이 되는 거야. 여기다 보면 k가 영이거나 팔일 때야. 그럼 k가 영일 때는 영을 대입해봐. x제곱은 남죠. x제곱은 영이니까 x는 영이 되고요. k가 팔이면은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은 영이 돼가지고 이게 x 빼기 사의 제곱은 영이 돼서 x는 사가 나와서 k가 영일 때는 x는 영, k가 팔일 때는 x는 사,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차식이 있어. 이차식. 이차 방정식이 아니고 이차식. 는 영이 없는 이차식. 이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는 조건을 구해라. 그런 문제가 나올 때는 이차식을 는 영으로 해가지고 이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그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구해서 그 판별식이 영이 되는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판별식은 방정식에서 나오는 거거든. 이차 방정식에서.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다뤄봅시다. 육십사 번에 다음 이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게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게 이차식이잖아. 얘를 는 영으로 만들어. 그러면 이차 방정식이야. 이거의 짝수 판별식을 구하자고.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얘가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된다 그랬죠. 그럼 얘가 사 빼기 이에이가 영이니까 a가 이가 돼야 돼요. a 값은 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도 요 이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게 하는 상수 a 값을 구해라. 그러면 먼저 얘를 영으로 놓는다 그랬죠. 그러면 x의 계수가 사 에이니까 절반이 이 에이잖아. 짝수 판별식을 쓰면 되겠네. 그럼 b-가 이 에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삼 에이 더하기 사죠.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빼기 사 에이가 영이 돼야 되니까는 a제곱 빼기 사 에이는 영. a로 묶어버리면은 a 빼기 사는 영. 그러면 a가 a는 영 또는 a는 사잖아. 두 개가 답이 되는 것 같지만 하나는 아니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이 차식이라 그랬는데 a가 영이면은 이게 없어져 버린단 말이야, 이게. 그럼 이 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a는 사만이 답이 되는 거야. a는 사. 왜냐하면 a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이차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으며 답하여라. 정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사 센티미터 늘리고, 처음에가 정사각형이 이거였었어. 가로를 사 센티미터만큼 늘리고 세로를 육 센티미터만큼 늘렸더니 처음 정사각형 넓이의 두 배인 직사각형이 되었다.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 사실 이거 그림 없단 말이야. 글만 있다고. 그럼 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럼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x 더하기 사가 되겠고 세로의 길이는 x 더하기 육이 되겠죠. 그러면 직사각형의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x제곱이잖아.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 어, 이렇게. 그 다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이용하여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직사각형의 넓이를. 그러면은 가로가 x 더하기 사고 세로가 x 더하기 육이잖아. 이거죠. 요게 직사각형의 넓, 넓이야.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의 두 배를 x의 식으로 나타내라. 처음 정사각형의 넓이는 x제곱인데 그거의 두 배니까 이 엑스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 정사각형 넓이의 두 배와 같다 라고 해가지고 일단 식을 세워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전개해줘가지고 여기가 제곱이 x제곱이 계속 양수가 되려면 좌변을 다 우변으로 이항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런 꼴로 나타나는 거야, 지금 문제가. 이런 꼴로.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풀어서 x값을 구해야죠. 인수분해가 되겠죠. 여기 십이 곱하기 이로 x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영. 그럼 x는 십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뭘 x로 놨지 처음에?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x이기 때문에 이 x는 음수가 나올 리가 없죠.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구한 x값 중에서 마이너스 이는 안 된다. 음수이기 때문에 답은 x는 십이다. 왜냐하면 x가 아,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처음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다. 그래서 우리가 이차 방정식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고 그걸 푸는 것도 중요한데, 푼 다음에 x값이 두 개가 나왔을 때 아닌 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그걸 잘 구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육십구 번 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 있다. 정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매초 이 센티미터씩 늘어나고 세로의 길이는 매초 일 센티미터씩 줄어든다고 할 때 직사각형의 넓이가 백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것은 몇 초인지 구하여라. 자, 요걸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지금 음, 되어 있는 거를. 일단 한 변의 길이가 십인 정사각형이 있다 그랬어. 이렇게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십, 얘도 십이었어. 그런데 매초 이 센티미터씩 가로의 길이 늘어난대. 그러면 티초 후에 가로의 길이는 이 티만큼 늘어나겠죠. 이 티만큼. 일 초면 이 센티미터, 이 초면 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그 걸린 초에다가 이를 곱한 만큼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세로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씩 줄어든대요. 일 초마다. 그러면 티초 오면 티 센티미터씩 줄어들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줄어들었어.
t만큼이. 그럼 나중에 이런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가로의 길이는 그럼 뭐가 될까요? 십 더하기 이 티. 세로의 길이는 십 빼기 t. 여기가 십 빼기 t잖아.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십 더하기 이 티, 세로의 길이는 십 빼기 t가 돼요. 물어보잖아. 가로의 길이는 십 더하기 세로의 길이는 십 빼기 t가 된다고. 그러면 그 다음에 넓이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요. 넓이. 그럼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넓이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넓이에 대한 식이죠. 그러면은 요거를 밑에서는 는 영꼴로 고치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걸 전개해 줘야 되겠죠. 넓이가 어, 일단 쓰고 여기서 이제 십 더하기 이 티 곱하기 십 빼기 t인데 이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백이 되는 거라 그랬어. 이렇게. 그러면 좌변 전개하면은 백, 이십 티 빼기 십 티니까 플러스 십 티 마이너스 이 티 제곱은 백. 그러면 이건 얘가 하면 하여튼 없어지겠죠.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는 영. 다 이로 나눠버리면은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t제곱 빼기 오 티는 영이 나오죠. 어, 이렇게 t제곱 빼기 오 티는 영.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인수분해야 되겠죠. t를 묶어가지고 그래서 아, 미안해. 어, 그래서 t제곱 빼기 오 티는 영이 나오고요. 그래서 인수분해했더니 t 곱하기 t 빼기 오는 영이 됐어. 그러면 t는 영 또는 t는 오가 나오잖아. 근데 몇 초 후냐고 물어봤잖아. 그러면 t는 영보다 크다는 거기 때문에 영은 안 되고 t는 오만 된다. 그래서 오 초 후 이렇게 답을 써야 되겠죠.